안녕하세요. 채널 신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퇴직연금 제도의 종류에 대해서 쑥 훑고 지나가겠습니다. 먼저 쑥 훑고 지나갈 퇴직연금 제도는 확정급여형 디비형입니다. 디비형은 사업주가 매년 부담금을 사회에 적립하고 금융기관이 이를 매년 잘 운용하고 근로자는 퇴직할 시점에 법에 의해 확정된 소중한 퇴직금을 금융기관으로부터 쏙 받는 제도입니다. 다음 두 번째는 확정기여형 디씨형입니다. 사업주가 퇴직연금 부담금을 잘 적립하고 근로자가 적립금을 잘 운용해서 수익을 내고 이 적립금과 운용 수익을 퇴직할 때 안전하게 받는 제도입니다. 참고로 사업주가 적립하는 적립금은 연간 근로자의 임금 총액의 십이분의 일 이상을 사업주가 정확하게 적립해야 합니다. 안 하면 사장님 쌩고생할 수도 있습니다. 쌩고생 몇 번 봤습니다. 뻥 아닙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아이알에이가 있습니다. 아이알에이가 뭐냐면 근로자가 이직이나 퇴직할 때 받은 퇴직급여를 적립하거나 운용하여 나이 들어 쓸 수 있는 재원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한 제도로 앞에서 언급한 두 가지 제도와는 조금은 결이 다릅니다. 구체적인 내용은 나중에 퇴직금 제도와 퇴직연금 제도를 비교한 영상을 만들면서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만 밤이 늦었습니다. 잠 오네요. 바이. 채널 신이었습니다.